찬송가 삼백십 장 찬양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인간 역사에 전쟁이 없었던 적은 없었지만 요즘 우리에게 들려오는 전쟁의 소리는 너무 잦습니다. 어제 뉴스에 북한도 포병 여단의 사격 준비 태세를 명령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전쟁의 소문은 우리의 평화를 깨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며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러분들을 충성되이 여기셔서 하나님의 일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부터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새한서노회 목사 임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임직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임직자 두 분인데 조요한, 박예찬 자리에서 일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렵고 어, 고난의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축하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어색합니다.
그러니까 되라였어, 되라. 성도가 되라, 학자가 되라, 목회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라, 뭐 되라요. 이 되라가 됩니까? 성경 공부해가지고.
지도자로 세우는 것은 우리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태어나게 하고 예수님처럼 성장시키기 위해서 어, 여기서 수고하지 않고 여기서 성장하지 않으면 절대로 영원한 축복을 못 받게 됩니다.
어, 또 여러분의 남편이 강도사님 되시고 목사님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주께서 세우신 새한서노회와 속한 모든 지교회, 그리고 꽃동산 교회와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그리스도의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